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일토스 제인입니다. 오월 삼 주차에 나올 법한 파트 오, 육 예상 문제 지금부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찍기 전에 저번 주에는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리뷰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총 두 세트가 있었고 파트 오에서는 우리 회사에서 어떤 트레이닝 세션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유익한 프로그램이다. 근데 임직원들의 참여율이 저조하다. 어떡하지? 이런 문제. 하여 결론은 어떻게 하면 임직원들을 좀 참여하도록 독려, 독려할 수 있을까의 문제였는데 어떻게 하면 임직원들을 잘 train 시킬 수가 있을까? 여기로 문제를 잡으시면, 잡으셨다면 적절한 해결책을 주기가 어렵죠. 그래서 you don't know how to train our employees, right? 이렇게 문제인식 잡으시고 해결책을 주셨다면 어, 낚인 포인트에 낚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참여를 독려하는 독려 문제였다는 거. 저번 주에 별표에서 찍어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네, 일요일은 이런 문제가 나왔었군요. 사실 여름방학 때 거의 비슷하게 나왔던 문제인데 저번 주에는 그 회의 상황 타입으로 나왔었고 여름방학에는 백화점 대신에 옷가게로 나왔었죠. 우리 옷가게인데 세일하는 동안에 고객이 몰려서 좋긴 한데 고객들이 옷을 보고 제자리에 정리를 하질 않아. 어떡하지? 그쵸? 고객분들이니까 정리를 하지 않죠. 그러면은 임직원분들한테 정리를 잘 하라고 이제 더 시키시거나 아니면은 벽에다가 좀 정중하게 옷을 보고 놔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뭐 이런 안내문 정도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백화점으로만 상황이 좀 바뀌었고 기존 voice 메시지에서 회의 상황으로 그 포맷만 살짝 바뀌었을 뿐이지 거의 같은 문제였다고 보시면 되고 어, 비슷한 문제를 하나 풀어드리도록 할 거예요. 조금 이따가. 그래서 문제와 적중하였습니다. 파트 식스는요, 어, 좀 당황스러운 문제 나왔었죠. 체인점 대비해서 개인 사업자가 운영하는 소규모 가게에서 쇼핑을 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 여러분 이거 어떠세요? 한국말로 얘기하기 쉬울까요? 제 생각에 한국말로도 얘기하기 좀 어려운 까다로운 문제거든요. 그래서 비교를 한다면 체인점은 아무래도 일률적인 제품을 파는 곳이고 소규모 가게라면 조금 더 customize 된 아니면 내가 딱 원하는 individualized 된 아니면 personalized 된 딱 나만의 아이템, 아이템, unique 아이템, 뭐 rare 아이템 이런 것들을 살 수 있다 얘기하실 수 있겠고, 두 번째로 소규모 retail store라면 주인이 대부분 운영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전문성을 가지고 우리한테 서비스를 제공을 하지만 chain store 같은 경우는 part-time workers가 많이 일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서비스 quality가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정보 제공자 아이디어에서 아이디어를 좀 활용할 수는 있었겠지만 어, 좀 아이디어 활용이 쉽지는 않았기 때문에 보통은 제가 이제 보라색을 쳐놓고 문제가 정확히 적중하진 않았지만 아이디어를 쓸 수 있을 때는 구십 퍼센트 적중률을 이제 체, 적중률로 체크를 했었는데 이번 주는 칠십 퍼센트로 체크를 했습니다. 네, 좀 까다로운 문제였고 그래서 다리, 답을 full로 써놨으니까 여러분 답 한번 잘 읽어, 읽어보시고요. 일요일 날은 너무 쉬운 문제였죠. 저번 주에 아예 된놈 콜, 성격이 좋거나 사회성이 좋으면 임직원이 어떻게 일을 잘할 수 있는가에 대한 아이디어를 빨간색으로 다 체크하고 우리 같이 한번 쭉 봤었잖아요. 이런 문제 나왔었네요. 임직, 비즈니스 파트너의 가장 중요한 자질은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다. 응, 당연히 중요하지. 왜냐하면 커뮤니케이션을 명확하게 한다면 협업이 원활하고 커뮤니케이션을 friendly하게 한다면 업무장 분위기가 좋아지니까 성과를 잘 낼 수 있잖아 해서 된놈 콜을 그대로 갖다 쓸 수 있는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하여 시월 이 주차 적중률은 구십이 점 오 퍼센트였군요. 이번 주도 역시 두 세트가 있는데 네, 적중률 높이도록 이번 주도 열심히 문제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오부터 시작해볼까요? 안내공지 독려 저번 주에 그대로 나온 거 보셨어요. 그쵸? 나오면 어디를 집중적으로 명확하게 들은 그 엘씨 스크립이랑 섞어서 말을 해줘야 하는가. 여기는 그대로 앞부분을 유지를 하시고 이 부분 사람들한테 뭘 알리실 거고 누군가를 어, 뭐 하도록 독려를 하실 건지 엘씨 스크립에서 들으신 내용을 여기에 넣어서 말씀을 해주셔야 이제 고득점으로 갈 수 있겠습니다. 이 중에서 저번 주에 나왔던 독려를 조금 문장으로 불려봤는데요. 우리 직원들한테 종이를 좀 아끼자고 독려를 해보자 이런 문장을 불리셨다면 불리신다면 I think we should encourage 누구? Our employees 뭐 하라고? To save paper when working. 적용 좀 해볼까요? 저번 주에 이런 문제였잖아요. 트레이닝 세션 참여하라고 독려 좀 해보자. 그러면 I think we should encourage our employees to 참여하자. 참여하라고. Participate in. 어디에 참여해요? In our training session. 얘 또 적용해볼까요? 봉사활동. 봉사활동은 뭔 프로그램? Volunteer program. 그러면 I think we should encourage our employees to participate in our volunteer program. 여러분 적용 가능하시겠죠? 이 문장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판매시 발생 문제는 굉장히 다양하고 문제별로 해결책을 입으로 좀 많이 읊조려 가시고, 네, 요즘 굉장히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하나씩 보기에는 양이 많지만 안중에서 제가 같이 보는, 같이 안 보는 게 아니고 양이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보고 가시고, 양이 많고 시간이 없다 그렇다면 홍보 아이디어라도 꼭 잘 보고 가세요. 이 중에서 요즘에 많이 나왔고 많이 낚였던 문제 포인트에서 쓸 수 있는 해결책을 하나 불려왔는데 제가 뭐 몇 주 전에도 비슷하게 보여드렸었어요. 요즘에 우리 가게가 장사가 안 되잖아. 어떡하지? 이렇게 문제 요즘 안 나오죠? 우리 마트 안에 있는 커피숍이 장사가 안 되잖아. 빵집이 안 되잖아. In-store cafe 아니면 베이커리 이런 것들이 잘 안 된다. 이런 상황에서 그냥 할인하자. 그러면 해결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드시 풀어주셔야 돼요.
할인 쿠폰은 쿠폰인데 어디서 쓸 수 있는 할인 쿠폰인지, 예를 들면 뭐 큰 마트 안에 있는 카페인데 어, 우리 할인 쿠폰 제공하자. 그럼 마트에서 쓰는 할인 쿠폰인지 카페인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반드시 풀어주시고 이, 부, 이 문장까지 해주시면 여기서 점수를 팍 치고 올라가겠습니다. 만약에 저가로 우리 카페를 이용할 수 있다면 다른 데 안 가고 우리 카페로 올 거야. 네, 정말 꿀문장이니까 잘 챙겨가시고요. 문제가 저번 주에 나왔었죠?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안내합시다를 문장으로 아예 그냥 불려왔습니다. 저번 주에 그대로 쓰실 수 있는 문장이었고, 우리 이런 식으로 안내 공지하자. 여긴 잘 알고 계시고 이 부분 잘 봐주세요. 누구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And ask our customers to 뭐 하라고? Put products in place. 여러분 제자리에 이런 뜻인 거죠. 제자리에 놔달라고 합시다. 좀 정중하게 in a polite way. 네, 뭐 아주 키는 아니지만 부드럽게 내, 어, 내용을 좀 만들어주겠죠. 그리고 이 부분 안내만 합시다, 부탁만 합시다 이러고 딱 끝내버리지 말고 이 이슈에 대해서 조금 더 인지하고 있다면 아무래도 조금 더 정리를 하지 않겠나. 여기까지 해주신다면 역시 점수가 뿅 올라가겠습니다. 시공간 부족 나온 지 좀 오래됐고요. 시간보다는 공간이 부족한 경우가 훨씬 많이 나오죠. 동사 위주로 챙겨가시되 공간이 부족할 때 두 가지 아이디어 쓰실 수 있는 거고 공간을 대체할 수 없다라는 조건이 요즘 많이 얹어 나오니까 결론은 뭐? 얘를 잘 챙겨가셔야겠죠? 같은 공간으로 이벤트 한 번 더 진행하자. 그러면 더 많은 인원을 accommodate 수용할 수 있을 거야. 의견 수집, 스케줄 조정은 참고하고 가세요. 파트 육, 네, 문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문제는 좀 뜸해요. 근데 한참 뜸하다가 갑자기 나 아직 살아있지롱 이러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방심하지 마시고 카테고리별로 키워드들을 읽어라도 가시면 비슷한 문제 만나시면 조금 더 유리하실 겁니다. 비즈니스 문제 역시 강력하게 예상이 되고 저번 주에도 전형적인 비즈니스 문제가 나왔었잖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자주 나오는 타입은 임직원의 qualification이었고 저번 주는 비즈니스 파트너의 qualification으로 조금 더 구체화해서 나왔었죠. 저번 주엔 that non-qual을 좀 자세하게 봤기 때문에 not non-qual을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Qual은 qualification이라는 뜻이고요. 질문은 보통 이렇게 나오죠. 임직원이 갖춰야 될 가장 중요한 qualification은 뭘까요? 얘는 성격류, 긍정적인 뭐 성격 사회성이었고 얘는 지식 경험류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똑똑하다면 경험이 많고 아는 게 많고 너무 좋은 학교를 뭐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일을 잘하겠죠. 그 얘기를 조금 돌려 말했습니다. Solve problems quickly. 문제 해결을 착착착 해결하면 업무 효율성 올라가고 성과를 잘 내서 이 잘하는 인력으로 능력을 어, 인정을 받고 그러면 승진할 기회도 많아질 것이고 salary도 올라가고 결론적으로 직업에 만족할 수 있다. 직업 만족도 문제에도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를 여러 번 잘 읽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계획성 퀄, 리더 퀄 참고하시고 리더 퀄은 다른 건 몰라도 이 단어 하나, 리더가 좀 잘났어요. 어떤 좋은 qualification 갖고 있어요. 그럼 다른 팀원들이, team members가 그걸 배울 수 있고 그럼 전반적인 업무에 또 도움이 되겠죠. 비즈니스 기타 사항들 참고하고 가십시오. 미디어는 나온 지가 좀 됐기 때문에 이번 주에 좀 자세히 보려고 하는데요. 어, 뭐 이러한 타입의 미디어에 광고를 하거나 아니면 이런 미디어를 통해서 새로운 뉴스를 접하면 어떤 장점 또는 단점이 있을까요? 아니면 옵션을 주고 뭐가 제일 좋은 매체야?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잖아요. 보시면 장점, 단점이 대부분 겹치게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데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어, 티비에 광고하면 무슨 장점이 있어? 만약에 이렇게 물어봤다면 얘를 그냥 여기다 넣으시는 거죠. 티비 정보는 빨리 퍼지잖아. 광고로 넣으신다면 티비 commercials 아니면 advertisements on T V are exposed fast. 왜요? Because many people watch T V almost every day 라고 얘기하시면 음, 수긍이 가죠. 인터넷은요? Many people use the internet almost every day. Many people listen to the radio almost every day. 하지만 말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점수 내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넣어서 이렇게 읍조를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인퀄 참고하시면 되겠고, 저번 주에 나왔던 그 어려운 문제 제가 뭐 얘는 저번 주에 살짝 읊어드렸지만 여기서 충분히 아이디어를 가져다가 풀 수 있는 문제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어, 이거는 중요하다고 얘기 안 했어 이렇다고 버리지 마시고 하나하나 꼼꼼하게 잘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아래에 있는 동영상에서는 파트 오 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번 주는요 파트 오에서 문제 타입 문제를 하나 풀어볼 건데요. 저번 주에 나왔던 문제랑 굉장히 비슷해요. 문제성 행동을 하는 주체가 고객인 거거든요. 일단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드리기 전에 우리 스크립 한번 들어보신 다음에 시험장 빙의하시고 준비 시간 삼십 초, 답변, 시, 답변 시간 육십 초 맞춰서 답변을 어떻게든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제 한번 풀어보실까요?
Hi, this is Brian Kim, the owner of Fancy Clothing Store. I am calling you, the manager of this store, to ask for your help. As you know, our summer sale will be held next weekend. Last year, the summer sale was a great success. So I expect that lots of customers will visit our store during the event this year as well. Although I am happy that we could attract many customers, there is one concern. Our customers don't always put the clothes back where they belong after looking at them. So, our goods are not organized by types or size on the racks. Then, other customers have difficulties finding the clothes they're looking for. So, I want you to come up with suggestions on keeping the store organized when we deal with a large number of customers during the event. I will be waiting for your call. Again, it's Brian Kim.
Begin preparing now.
Begin speaking now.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완성도 높게 내 마음에 쏙 들게 답변이 되셨나요? 네, 그랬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일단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스크립이 뭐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었고 옷가게였고 고객들이 결론적으로 옷을 잘 정리를 안 해서 가게가 지저분해지고 그 다음 고객들이 제품을 찾는데 좀 어려움을 겪는다. 저번 주 문제랑 굉장히 비슷한 문제였죠. 여러분, 이 빨간색으로 된 글씨들의 위치를 봐주세요. 이걸 귀로 들으시면서 위치를 기억하고 있다가 이쯤에 문제가 나오겠구나. 이쯤에서 내가 문제인식을 써야 할 동사를 캐낼 수 있겠구나. 위치를 인지하고 계시면 여러분께서 어, 백 퍼센트 다 알아듣지 못하시더라도 문제를 조금 더 수월하게 푸실 수 있답니다. 구조가 어떻게 됩니까? 안녕, 나 누군데 너가 누구니까 도움이 필요해. 관계 얘기해주죠. 있잖아, 알다시피, 알다시피라니 우린 모르죠, 여러분. 알만한 얘기 하겠다라는 거니까 상황이 나올 것이고 평균적으로 두세 문장 나옵니다. 우리가 이랬고 이랬고 좋았고 이랬잖아. 좋은 얘기는 문제가 아니죠, 여러분. 그 부분을 잘 이해해 주신 다음에 머릿속에 남기시면 안 되고, 응, 이랬지. 듣고 날리고 듣고 날리고 듣고 날리고, 근데 갑자기 톤이 하, 근데 미간 인상 빡 가는 톤 있죠, 여러분.
어, 좋긴 한데 요거 들을 때부터 집중을 강하게 해주셔야 되죠. 좋긴 한데 말이야, 문제가 하나 있었어 하고 시그널을 아주 명확히 줬죠. 그럼 여러분께서는 여기를 어떻게 들어주셔야 되냐면 음 이런 내용이야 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아니고 들으면서 내가 나중에 쓸 부분을 내 머릿속에 완전히 입력을 시키시고 걔를 끝까지 기억을 하시면서 들어주셔야 되거든요. 문제가 뭐였냐면 Our customers don't always put the clothes back. 옷을 안 갖다 놓잖아. 보고 나서. 이 부분은 중요한 게 아니고 옷을 안 갖다 놓는 게 이슈였잖아요. 이 부분 정확히 이해하셨다면 문제인식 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나온 내용들은 문제를 구체화를 해줘요. 한두 문장 정도. 이 문제의 세부적인 부분을 전체 문제로 잡으시면 해결책이 산으로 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 부분을 이해를 했는데 동사를 아무것도 못 건지고 기억이 나는 게 없어요. 그럼 여기서 대기를 타고 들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이렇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suggestions 아니면 plans를 갖고 전화 줄래? Plans for ing 여기 들어가는 동사, suggestions on ing 여기 들어가는 동사를 동사 원형으로 바꾸시면 문제인식이 조금 더 빨리 빠지죠. 그래서 suggestions on keeping the store organized 얘를 keep으로 바꾸시면 문제인식 이렇게 되나요? 네. Well, from what I understand, you don't know how to keep the store organized during the sale. 왜? 고객들이 don't put the clothes back 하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드러낸 소스들을 잘 이렇게 조립을 해가지고 문제인식 한 문장을 만들어내시면 되고요. 해결책 어떻게 가시면 될까요? 고객들이 문제하니까 이러지 말아주겠니 하고 부탁을 하시면 되죠. 서면으로 공지를 하시든 안내 공지를 하시든 상관이 없겠고 이, 이 부분이 중요한 거죠. 뭐라고 부탁하실 거예요? 이제 좀 익숙해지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We ask customers to put clothes back in place. 이렇게 써놨지만 우리 아까 했던 거 그대로 여기 넣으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두 번째는 알바생들한테 그 일을 시켜야죠. 알바 더 뽑자. You can hire temporary workers and have them arrange clothes. 여러분 요거 정리하다, arrange, 그리고 in place 요 정도만 있어도 좀 문제가 풀기 수월하시겠죠. 이렇게 하면 이 부분에 여러분 들어가는 문장은 대부분 문제인식을 한번 반복하게 돼 있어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면서 끝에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야. 그쵸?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We can keep the store organized without any difficulties 하고 끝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고객이 문제아인 타입이 요즘 문제아 타입에서의 대부분 문제 유형이니까 여러분 이 문제 내 걸로 잘 만들고 가시고요. 이번 주 두 세트 있네요. 시험 잘 보시고 한 큐에 목표 달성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시험 잘 보세요. 감사합니다.